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2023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통해 대규모 규제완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해당 내용과 주요 항목별, 시행 예정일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획재정부가 2023년 1월 주택투기지역 해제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서울 강남과 서초, 송파와 용산구 등 4곳을 제외한 지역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기로 했으며 아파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인 서울과 경기도 과천, 하남과 광명 등도 모두 지정해제했습니다. 해당 내용은 관보게재가 완료되는 1월 5일부터 시행됐습니다. 비규제 지역은 청약통장에 12개월 이상만 가입하고 세대주가 아닌 세대원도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보유수나 재당첨 제한 등과 관계없이 청약하고 당첨될 수 있으며 무주택자 기준 LTV가 규제지역 50%에서 비규제 최대 70%로 확대됩니다. 현재 규제지역도 실수요는 6억 원 한도로 LTV 최대 70% 가능하지만 비규제 지역은 대출 한도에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규제 지역에서 해제된 곳들은 분양가격 통제에서 제외되면서 새 아파트 분양가격이 더 오를 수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최근 홈페이지를 통해 고분양가 관리지역을 강남과 서초, 송파와 용산만 남긴다고 공지했습니다. 비규제 지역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으며 허그의 분양가 심사도 받지 않습니다. 건설회사 분양마케팅 담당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공사비 부담이 커진 가운데 상한제도 사라진 만큼 전반적인 분양가격은 더 오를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새 아파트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을 수도권 최대 3년, 비수도권 최대 1년으로 단축하며 해당 내용은 3월 중에 법령 개정을 추진하고 기존 분양단지도 소급 적용할 계획입니다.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주택에 적용하는 실거주 의무는 국토부가 연내 법 개정을 통해 폐지할 예정이며 현재 12억 원으로 정해진 중도금 대출 보증 기준과 특별공급 기준 등도 폐지합니다. 그리고 처분 조건 당첨자 처분 의무 폐지와 무순위 줍줍의 유주택자도 당첨 허용을 추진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